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행하신 첫 번째 기적, 이적, 표적입니다. 오늘 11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이 첫 표적을 갈릴리 가나에서 행하여 그의 영광을 나타내심에 제자들이 그를 믿으니라 라고 말씀하죠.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이적, 기적, 표적입니다. 처음의 것이 중요하잖아요. 첫 것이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저도 제가 사역을 20살, 약간의 나이 20살에 시작을 했는데 첫 주일학교 예배를 인도하면서 설교했던 때가 기억이 납니다. 그때 첫 설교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그 말씀을 가지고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에게 말씀을 드렸는데 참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웃음이 나오고 내가 무슨 소리 했는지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제가 사역을 하면서 첫 설교했을 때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제가 목사 안수를 받고 새소망교회에서 처음으로 축도를 했을 때가 기억이 납니다. 축도를 했을 때가 목사로서 첫 번째 축도했을 때가 아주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여러분도 첫 번째 한 일에 대해서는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내가 제일 처음 집을 샀을 때, 내가 제일 처음 차를 샀을 때, 혹은 첫 직장을 가졌을 때, 첫 월급을 받았을 때, 혹은 첫 아이를 낳았을 때, 어떤 그런 생생한 기억들을 사람들은 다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져요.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오늘 본문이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이적이었어요. 첫 번째 이적. 그 첫 번째 이적이 갈릴리 가나 혼인 잔치집에서 물을 바꾸어 포도주가 되게 하셨다는 것이죠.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7가지의 기적이 나옵니다. 7가지의 기적이 나오는데 첫 번째 기적이 오늘 본문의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이 나오고, 두 번째가 4장에 가보면 왕의 신하의 아들을 예수님이 고쳐주시는 그의 왕의 신하의 질병을 왕의 신하의 아들의 질병을 고쳐주시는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요한복음에서는 38년 된 병자를 고쳐주시고, 그리고 물고기 2마리 보리떡 5개로 5,000명을 먹이신 사건, 그리고 예수님이 새벽에 물 위로 걸어오신 사건, 그리고 남에서부터 소경되어졌던 사람들을 고치는 사건, 그리고 마지막 요한복음 14장에 죽은 나사로를 살리는 사건, 이 7가지 기적이 요한복음에 등장을 해요.
이 요한복음에서만 7개의 기적이 등장하는데 마태, 마가, 누가 이 복음서에는 예수님이 행하시는 많은 이적과 기적들이 등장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표면적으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이 약 40개 정도가 되어집니다. 40개 정도. 그 많은 이적과 기적 중에 우리 예수님이 행하신 첫 번째 기적이 오늘 요한복음 2장에 기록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유대인의 혼례는 보통 일주일에서 2주일, 길게는 2주일 동안 혼례 잔치를 합니다. 이 잔치는 유대인들에게 결혼식이라는 것은 단지 두 양가 집안이 만나서 사돈이 되어지는 이런 개념을 넘어서 이 유대인에게 혼례는 두 집안의 축제를 넘어서 그 동네 온 동네 축제입니다. 축제. 특별히 이 중동지방, 팔레스타인 이 지방에서는 포도주는 음료수 대신으로 사용되어졌습니다. 잔치에서는 빠질 수 없는 음식이 포도주입니다. 그런데 그 포도주가 다 떨어졌으니까 혼주나 연회장이 낭패를 당하며 결혼식 잔치가 엉망이 되어질 그런 일들이 오늘 벌어졌어요. 풍성하고 즐겁고 기뻐해야 될 잔치가 부족하고 슬퍼하고 우울한 잔치가 될 뻔한 그런 처지가 놓여졌다는 사실이죠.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가 이 사실을 알고 예수님에게 말씀을 드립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오늘 성경에 보면 4절이죠. 예수님이 3절에 보면 포도주가 없다 하니, 예수님이 뭐라고 이야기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을 하지만 그의 어머니 마리아는 하인들에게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그대로 해라. 그대로 해라. 그런데 하인들에게 지시를 하고 예수님이 하인들에게 정결 예식을 따라 손발을 씻는 그 물을 손발을 씻는 정결 예식을 따라 식사 전에 손발을 닦거든요. 그 물통에다가 물을 채워라. 그리고 그 물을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라고 얘기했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연회장에게 갖다 주었더니 물이 바꾸어져 포도주가 되어졌다는 사실이죠. 우리 예수님이 만드신 포도주가 얼마나 맛있고 좋은 포도주인가 연회장이 얘기하죠. 지금까지 이렇게 좋은 포도주를 두었다. 최상품, 극상품의 포도주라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행하신 많은 기적과 이적 중에 왜 예수님이 혼례 결혼식장에서 이 잔치집에서 기적을 행하셨을까요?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먹이신 사건이 나오잖아요. 그 사건을 보면 누구라도 인정할 수밖에 없어요. 야, 정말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이고 메시아고 구원자구나. 누구나 알 수 있는 그런 큰 사건을 행하지 않고 아무도 모르게, 아무도 눈치채지 못하게 예수님은 물로 포도주로 바꾸었다는 사실이죠. 왜 그렇게 했냐? 보세요. 결혼식은 춤과 노래와 기쁨과 웃음과 행복이 있는 것이 결혼식입니다. 결혼식에는 춤이 있죠. 노래가 있죠. 풍성한 음식들이 있어요. 행복이 있어요. 행복. 그리고 성경에서 포도주는 무엇을 상징하냐 하면 풍성함과 기쁨을 상징해요. 포도주. 물론 신약 성경에서는 예수님의 이 피를 포도주에 비유하기도 합니다만 성경의 포도주는 풍성, 기쁨, 이것을 상징하는 것이 포도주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제일 먼저 하신 일이 아담과 하와를 결혼시켰잖아요. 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 제일 먼저 하신 일이 결혼식. 우리 예수님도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제일 먼저 하신 이 사건이 어디에서? 결혼식장에서, 혼례집에서 예수님이 첫 이적을 행하셨다는 것이죠. 이것은 무슨 의미냐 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가 섬기는 예수님은 잔치집과 같은 기쁨이 넘치고 행복이 넘치고 은혜가 넘치고 풍성함과 기쁨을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 예수님은 풍성하신 분, 기쁨을 주신 분, 은혜를 주신 분. 예? 세상의 종교는 고행, 수행, 절제, 금욕을 강조하잖아요. 예? 불교도 원래는 불교가 많이 타락돼서 도시에 내려왔지만 불교도 원래는 산에 가서 도 닦아야 됩니다. 고기를 멀리하고, 예? 세속을 멀리하면서. 천주교도 자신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는 고행을 하고, 그래서 고아원이나 양로원 가서 봉사를 하고 고행을 해야 돼. 고행. 그 세상의 종교는 금욕, 고행, 수행 뭐 이런 것이지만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은혜 주시고 풍성하시고, 예, 사랑을 베풀어 주시고 기쁨을 주시는 분. 그래서 우리 하나님도 결혼식에서 시작하시고 우리 예수님도 결혼식으로 그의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사실이죠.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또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이 생명을 더 풍성한 삶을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라고 말씀하죠. 예레미야 29장 11절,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원하셔요. 재앙이 아닙니다. 고생이 아닙니다. 힘든 게 아니에요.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시는 것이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것이고 우리를 만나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생각이고 하나님의 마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사실이죠. 주님은 우리가 풍성한 삶, 행복과 기쁨의 살기를 원하십니다. 미래와 희망과 소망을 가지고 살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이죠. 웃음과 노래와 춤이 있는 그 천국이 그런 곳입니다. 천국이 잔치집과 같은 곳이 천국이잖아요. 천국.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행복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행복하고 직장이 행복하고 학교가 행복하고 기쁘고 초상집 같은 그런 삶이 아니라 잔치집과 같은 삶. 아멘. 네. 매일 우리의 삶이 죽지 못해 마지 못해 억지로 억지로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루하루가 행복, 기쁨, 감사, 예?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새힘교회 성도들의 가정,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주님의 기적은 어디서 일어나느냐 하면 기쁨 있는 곳에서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주님의 기적은 기쁨 있는 곳에서 일어나요. 응? 무슨 큰 일이 일어나기 전에는 반드시 그 일이 일어날 징조가 있습니다. 징조. 비가 오기 전에 먼저 어떤 징조가 나타나죠? 바람이 붑니다. 또 먹구름이 몰려오죠. 아, 비가 오겠다. 겨울에 눈이 많이 와. 겨울에 많이 추워. 그러면 어른들이 뭐라고 이야기하죠? 올해는 풍년이 오겠구나. 그런 예상을 하잖아요. 눈이 많이 오고 겨울이 추우면 어른들이 하는 얘기가 아, 올해도 풍년이 들겠다. 그런 얘기를 해요. 지진이 나고 해일이 나고 쓰나미가 날 때는 사람들은 모르는데 물고기든 짐승들은 다 알아. 태풍이 온다는 것은 개미는 다 알아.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기가 개미들이 자기 집을 가지고 높은 데로 나무 위로 올라가잖아요. 태풍이 오는 걸 알고 홍수가 오는 걸 알고. 그럼 보세요. 징조가 있다는 징조. 징조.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기적도 기적이 일어나기 전에 반드시 징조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그것은 바로 기쁨입니다. 기쁨. 잔치집과 같고 웃음과 기쁨과 행복이 있는 곳에서 기적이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 초상집 같은 곳은 마귀가 역사합니다. 우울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그곳은 사탄 마귀 귀신 역사예요. 성령은 기쁨의 영입니다. 그래서 기쁨이 오면 기적이 나타납니다.
주님의 기적은 잔치집과 같은 기쁨이 있는 곳에서 일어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께서 첫 번째 이적을 잔치집에서 행했다는 사실이죠. 두 번째로 기적은 언제 일어나냐? 주님의 기적은 언제 일어나냐? 부족하고 모자랄 때 주님의 기적이 일어납니다. 부족하고 모자랄 때. 오늘 3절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포도주가 없다 하고 얘기하죠. 잔치 기간이 3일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아직 잔치가 최소 4일 그리고 열흘 이상 잔치 기간이 남았어요. 그런데 잔치 음식이 다 떨어졌어요. 예? 지금 당장 포도주를 구해올 수도 없습니다. 혼주도 연회장도 포도주가 없어서 어찌해야 될지 몰라요. 예? 그런데 모자람이, 부족함이 주님의 기적을 일으키는 통로가 되어졌다는 사실입니다. 모자라는 것이, 부족한 것이, 떨어진 그것이 주님의 기적을 일으키는 도구가 되어졌다는 사실이죠. 세상은 강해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세상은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부와 근력과 명예를 가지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강한 자만 살아남을 수 있다. 누구든지 아무도 나를 무시하지 못하는 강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세상은 얘기하죠. 어쩌면 우리가 더 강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 지금도 생활하고 있는지 몰라요. 사람들은 자신의 연약함, 부족함, 자신의 약함 자랑하지 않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신의 연약함, 자신의 부족함, 자신의 모자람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숨기려고 합니다. 자랑하지 않습니다. 감추려고 해요. 자신의 강함을 자랑하고 자신의 잘남을 자랑하고 자신의 탁월함과 우월한 것, 뛰어난 것을 자랑하지만 부족하다, 연약하다, 없다 이런 것은 말하지 않아요. 부끄러워합니다. 사람은요, 다 약점이 있고 연약한 것이 있고 부족함이 있어요. 사람은 누구나. 저도 어릴 적에 저희 아버지가 장애인이신데 어릴 적 사춘기 때는 우리 아버지가 장애인인 것이 너무 부끄러웠어요. 네? 핸디캡, 콤플렉스예요. 그 친구들이 혹시 집에 와서 우리 아버지가 장애인이라는 것을 알면 어떻게 될까? 늘 그런 콤플렉스가 있었어요. 가끔씩은 시장에서 아버지를 만나면 친구랑 같이 있는데 아버지를 보면 부끄럽고 창피스러워. 저분이 우리 아버지다라고 내가 말하고 싶지가 않아. 왜? 아버지는 장애가 있으니까. 사람은 누구나 자신의 연약함과 부족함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상은 강한 사람이 되어라, 잘난 사람이 되어라, 우월한 사람, 탁월한 사람이 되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보세요. 세상은 탁월함과 우월함을 자랑하지만 강한 자가 되어라라고 얘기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약함을, 연약함을, 부족함을 귀히 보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예. 그래서 이사야 42장 3절에 보면 상한 갈대를 긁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등불도 끄지 아니하시는 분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상한 갈대 긁지 않아요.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상한 것은 다 버리잖아요. 사과도 귤도 상한 것은 다 버립니다. 버려요. 집에 있는 가정의 화분도 나무가 썩어가면 꺾어서, 예? 버립니다. 버려요. 사람들이 희미하게 꺼져가는 그 등불 누구도 귀히 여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상하고 지키고 상처난 것을 버리지 않는다는 사실이죠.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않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찬송가 310장에 보면 3절에 보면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예. 하나님은 세상은 연약한 것, 부족한 것 인정해 주지 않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연약한 것을 더 귀히 여기시는 그런 하나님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애물단지를 보물단지로 만드시는 분이십니다. 예? 내 삶에 애물단지가 있잖아요. 핸디캡이 있잖아요. 컴플렉스가 있잖아요. 부족한 게 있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애물단지 같은 그것을 내 삶의 보물단지로 만드신다는 사실이죠. 포도주가 모자라고 떨어졌습니다. 주님은 떨어지고 모자란 그곳에서 하나님은 기적을 만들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부족하다고 연약하다고 주눅 들지 마세요. 아멘. 없다고 가난하다고 못 배웠다고 원망하거나 불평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기적의 하나님이십니다. 내 인생의 애물단지를 보물단지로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예. 저는요, 우리 새힘교회가 기적의 교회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는데 왜 그러냐? 부족한 게 너무 많어. 예? 우리 부족한 게 너무 많아요. 재정도 없어요. 사람도 많이 없어요. 우리 건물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예? 우리에게 있는 것은 뭐예요? 빚만 있네, 빚. <laughs> 빚만 있어요.
보세요. 저는 우리에게 없기 때문에, 부족하기 때문에, 모자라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 교회에 기적을 베풀어 주실 것을 믿어요. 예. 하나님은 없는 곳에서 있게 하신 분이시잖아요. 아멘? 없는 곳을 있게 하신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기다리면 기적은 나타납니다. 예? 기억하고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리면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는 거예요. 요한복음 9장에 보면 날 때부터 소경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다. 제자들이 묻죠. 예수님, 저 사람이 소경이 된 것은 누구 죄 때문입니까? 부모가 죄를 지어서 그렇습니까? 자기 자신이 죄를 지어서 그렇습니까? 예? 날 때부터 소경인데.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잖아요? 누구의 죄 때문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하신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가 소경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시고 요단을 가르시고 여리고를 무너뜨리시고 하늘의 만나와 메추라기를 주시는, 예, 할렐루야, 예, 그런 분이시잖아요. 오늘 본문에서도 기적은 부족하고 모자라고 떨어지니까 거기에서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났다는 사실이죠. 떨어지지 않았다면, 부족하지 않았다면, 모자라지 않았다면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떨어지고 모자라니까, 부족하니까 주님이 그곳에서 기적을 베푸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약점, 우리의 부족함, 우리의 연약함은 하나님의 기적을 베푸실 기회입니다. 간증거리가 될 것입니다. 고난이 유익입니다. 감옥과 종살이가 총리가 되어질 디딤돌이었습니다. 할렐루야. 세 번째로 기적은 주님에게 능력이 있음을 믿어야 기적이 나타납니다. 주님에게 능력이 있어야 능력이 있음을 믿을 때 기적이 일어난다는 사실이죠. 오늘 요한복음 2장에 혼인집에 많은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신랑도 있지요. 신부도 있습니다. 양가 부모님도 계시죠. 형제, 친척들도 다 그 집에 있습니다. 동네 사람들도 다 그곳에 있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그 혼인집에 초대되어 잔치를 벌이고 있습니다. 거기에 예수님도 계시고요. 일하는 종도 있고 일하는 하인들도 있고 예수님의 어머니도 거기 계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 중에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알고 믿은 사람은 마리아입니다. 예수님이 누구다라는 것을 확실히 알고 믿었던 사람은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이시잖아요. 지금 이때가 예수님의 나이가 30살 정도 되었습니다. 공생애를 시작하셨습니다. 30살. 그럼 예수님께서 30년 동안 마리아 품에서 마리아 요셉과 마리아 가정에서 살면서 30년 동안 가정에서 기적을 행한 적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을까 없을까? 집에서 예수님이 아기 때부터 똥오줌 엄마가 다 가려주고 기저귀 갈아주면서 키우면서 중학생이 되고 고등학생이고 성인이 되어서 30살이 되었잖아요. 30살 동안 예수님이 기적을 행한 적이 있을까 없을까? 있는지 없는지 모르지만 성경에 안 나와 있어서 잘 모르지만 저도 여러분 생각이랑 똑같아요. 없어요. 아니 가끔씩은 예수님이 집에 살다 보면 쌀이 떨어질 때가 있고 돈이 떨어질 때가 있잖아요. 우리 권사님도 있잖아요. 쌀이 떨어지고 돈이 떨어질 때가 있죠. 그럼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니까 능력이 있으니까 모래를 가지고 쌀을 싹 만들어가지고 엄마에게 싹 갖다 주고, 돈이 없었는데 우리 예수님이 돈을 가지고 돈을 만들어가지고 엄마 갖다 주고 그렇게 하면 얼마나 좋아요. 그렇게 한 적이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없어요. 한 번도. 오늘도 성경을 잘 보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말씀하는 걸 봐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예수님이 이적과 기적을 행한 적이 없어요. 행한 적이 없어요. 가끔씩 기적을 행하면 정말 내가 저 예수를 잉태했을 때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내게 임해서 네가 가진 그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얘기했으니까 그렇게 얘기해서 애를 낳잖아요. 그럼 가끔씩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마리아야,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잘 크고 있냐 물어보면 얼마나 좋아요. 네? 가끔씩. 그러면 엄마가 키우면서, 네? 솔직히 저도 자녀를 키웁니다만 자식들을 키우면 열받을 때가 있어요, 없어요? 권사님 있어, 없어? 있죠. 말 안 들을 때가 있고. 우리 권사님도 있잖아요. 성규, 성선이 말 안 들을 때 있죠. 막 때리고 싶을 때 있잖아요. 예수님도 엄마인데 왜 없을까? 있지. 예수님이 말 잘 듣고 제가 전 그렇게 생각 안 해요. 예수님도 사춘기가 있고 우리가 자라듯이 그런 과정들을 다 겪었어요. 그 아이를 키우면서 가끔씩은 야, 쟤가 하나님 아들 맞나? 이런 의심이 들 때가 있었을까 없었을까?
있었을 수도 있어요. 제가 볼 때는. 그러니까 그때마다 천사가 나타나가지고 꿈에 나타나, 마리아야, 네가 키우고 있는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렇게 말씀해주면 예, 알겠습니다. 제가 하나님의 아들을 잘 양육해서 키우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좋은데 천사가 나타나서 그 아이를 뭐 돌봤다, 천사가 나타나서 하나님의 아들인 것을 확신시켜줬다, 그런 얘기가 없어요. 예수님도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능력이 있으니까 기적을 행해서 쌀이 떨어지면 쌀도 가져오고 돈이 떨어지면 돈도 가져오고, 예? 예수님이 하늘의 천군 천사를 동원해서 예수님의 아버지 목수였으니까 뭐 이런 강대상을 확 만들어버리고 그런 신적 능력을 행했다면, 야, 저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맞구나 인정할 수 있잖아. 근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다니까. 한 번도. 응? 근데 보세요. 오늘 성경을 잘 보세요. 예수님의 어머니가 예수님에게 포도주가 떨어졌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여자여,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내 때가 아직 이르지 않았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얘기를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엄마에게 예수님이 나와 상관이 없습니다. 나 그거 못합니다. 그 말이잖아요. 그 말이잖아요. 내 때가 아직 아닙니다. 나 그거 못합니다. 할 수 없습니다. 그 말이거든요. 그런데 그의 어머니가 하인들에게 무슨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그대로 해라. 그대로 해라. 그게 무슨 말입니까? 마리아는 30년 살아오면서 한 번도 예수님이 기적과 능력을 행한 적이 없고 천사나 하나님이 나타나서 네가 키우고 있는 이 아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얘기해 준 적이 없지만 그가 잉태할 때 천사에게 받았던 그 말씀을 가슴에 안고 내가 키운 이 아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믿었다는 사실이죠. 예? 그것을 믿었기 때문에 하인들에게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든지 그대로 해라. 그대로. 그대로. 예수님은, 어머니 마리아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믿었습니다. 예수에게 능력이 있음을 믿었어요. 그 믿음이 기적을 만든 줄로 믿습니다. 예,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어쩌면 내 삶 속에 아직까지 큰 기적이 없을 수 있어요. 뭔가 정말 이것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인정할 수밖에 없는 기적이 우리의 삶 가운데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이 무엇을 믿어야 되냐면 내가 믿는 예수님은 지금도 이 일을 나에게 행해 주실 수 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하나님의 기적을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예? 주님의 기적은 믿는 자에게 나타나요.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믿는 자에게.
할렐루야. 예, 여러분 믿음을 가지세요. 아멘. 우리 교회 새힘교회 어떻게 될까 의심하지 말고 믿음을 가지세요. 하나님 우리 교회 높고 크고 귀하게 사용하실 것이다. 우리 교회를 통하여 하나님께 힘을 얻어 세상에 힘이 되고 힘을 주는 교회가 될 것이다. 예, 결국 믿음이 하나님의 기적을 일으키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주님의 기적은 세 가지죠. 첫 번째로 기쁨이 있는 곳에 기적이 나타납니다. 혼인집과 같은, 결혼식장과 같은 웃음과 기쁨이 있는 곳에 기적이 나타나요. 여러분의 가정이 기쁨의 가정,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그 가정에 반드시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납니다. 원망하고 불평하고 싸우고 그런 데는 절대 성령이 역사할 수 없습니다. 그 하나님의 기적은 기쁨이 있는 그런 곳에 나타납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기적이 언제 나타난다고요? 모자랄 때, 부족할 때, 없을 그때에, 그때가 하나님의 기적이 됩니다. 기적. 그래서 우리 교회는 기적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예, 저는 확신합니다. 세 번째로 기적은 믿음을 가지고 있을 때. 마리아는 예수님에게 능력이 있음을 믿었어요. 마리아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었어요. 그것을 믿으니까 이런 기적이 나타났다는 사실이죠. 저와 여러분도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